안녕하세요. 웰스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류효섭 원장입니다. 저희 웰스피부과는 피부과 전문의들로만 구성된 피부과이고요. 과학적으로 검증된 피부과적인 레이저 또는 시술, 미용 시술을 여러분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여러분 제일 핫한 미용 시술로 써마지라는 기계 들어보셨죠? 써마지는 고주파를 이용한 기계입니다. 고주파라는 것은 전기를 이용한 거죠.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전기가 흐르게 되고요. 그래서 저희 몸에 목이라든지 등 부위에 마이너스 극 패치를 붙이고 플러스 극 handpiece를 해서 전기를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흘려주는 기계가 써마지입니다. 전기가 많이 흐르면 저희 몸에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열이 생기겠죠. 너무 과하면 화상을 입을 거고. 자, 그래서 써마지는 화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차가운 가스를 뿌려주는 팁이 있습니다. 즉, 피부 표면의 화상을 예방하면서 깊은 층에 콜라겐을 만들어줄 수 있는 화상을 유도하는 정밀한 기계가 써마지고요. 이 열 자극을 줬을 때 저희 몸에서 콜라겐이 만들어지는데 이에서 삼 개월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써마지를 시술하신 후에 바로 그 다음날 효과를 확인하실 수는 없고 이에서 삼 개월 정도 시간이 지나면 차차차차 콜라겐이 만들어지면서 피부가 탄력이 생겨서 환자분들 말씀으로는 자, 피부가 쫀쫀해졌어요 원장님, 피부가 밝아졌어요, 또는 피부가 윤이 납니다. 그런 말씀들을 환자분들께서 많이 해주시는 시술이 써마지고, 자, 그래서 저희들이 미용 시술 중에서 티가 많이 나는 시술이 있습니다. 그러나 써마지를 선택하시는 고객분들은 티가 나는 것은 두려워하시면서 피부 탄력, 나의 젊은 상태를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이 매년 병원을 방문하셔서 시술을 꾸준하게 받으시는 시술이 바로 써마지라는 시술입니다.